누가 하나가 먼저 내려오면 그분도 주위에서 가만히 놔둘까요? 과연? 가만히 안 놔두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산만신 천혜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얼마 전에 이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이제 직무정지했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한 여름쯤에 선생님께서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연말쯤에 이제 누군가에 의해서 끌어내려온다.
네. 예. 네, 네.
이제 요렇게 이제 말씀하셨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반응들이 상당히 뜨거워요.
그러게요. 저는 그것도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막 문자가 와서 다시 보게 됐거든. 제가 찍은 걸.
네, 저한테도 이제 이거 샤먼코리아 이제 구독자분들이 문자로 이제 뭐 맞추셔서 대단하다, 너무 놀랍다 이런 반응들 많이 보여주고 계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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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직무 정지 상태인 거잖아요.
네, 네.
이게 과연 직위 해제까지로 또 이어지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요. 직위 해제까지는 아니에요.
예.
직위 해제까지는 아니고 그냥 내려오실 것 같아.
아, 본인 의지로요?
예. 그러니까 본인 의지로 아싸리 그냥 끌어져 내려오는 것보다, 응?
네.
그분도 자존심이 있잖아.
아, 그럼요. 예.
응. 그러니까 검찰의 자존심이라 그래야 되겠죠? 응, 응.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싸리 이렇게 맞붙어 싸우지는 않고, 응?
음.
그러니까 싸우다가도 주춤해갖고 본인이 내려오실 것 같아. 임기 못 채우고.
약간 지쳐서 내려오신다는 의미로도 해석 가능한가요?
앞날을 위해서 내려오겠죠.
아.
응. 앞날을 위해서. 응.
그럼 앞날이라고 하시면요.
네.
지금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님 같은 경우에는 차기 이제 대권 후보로도 좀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인물 중에 한 분이시잖아요.
네. 네. 그죠.
거기까지도 저희가 가능하다고 보면 되는 걸까요?
대권 후보는 나가겠죠? 응.
음.
대권 후보는 나가겠는데, 글쎄요. <laughs> 거기까지는 제가 좀 말하기가 겁이 나서.
아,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추미애 법무장관이 혼자 이제 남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럼 추미애 법무장관이 이제 그럼 정권이 끝날 때까지 그분은 그러면 계속 남아 계실까요?
그분이요?
네.
과연 남아있을까요? 네? 과연 남아있을까요?
제가 봤을 땐 그분도 누가 하나가 먼저 내려오면 그분도 주위에서 가만히 놔둘까요? 과연? 가만히 안 놔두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아까 했던 질문과 약간 비슷한 건데 그럼 이번 사건을 잘 넘어가신 다음에 지쳐서 내려오실까요?
네. 네.
아니면은 이번 사건 때문에 내려오실까요?
이번 사건의 영향이 좀 크겠죠? 네.
그럼 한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는
그러죠. 내려오면서 좀 정권이 많이 시끄러울 거예요.
음,
내려오시면서 끝까지 버티지는 못할 것 같아. 응? 또 추미애 님이 또 한 번 물면은 안 놓치는 <laughs> 사람이잖아.
음,
어? 요즘 막 뉴스에 많이 뜨던데 아주 그분도 악이 받쳐서 끝까지 하는 분이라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언정, 응? 내가 한번 저지른 거는 결말을 보겠다 그 시기잖아요 지금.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내려오시는데 그 나중에 추미애 법무장관님도 순탄치가 않다.
음,
제가 봤을 때는.
알겠습니다. 네, 원래는 이게 되게 좀 조심스러운 질문이었었는데 반년 전에 선생님이 맞추셨다고 너무 저희한테 영광하다고 문자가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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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도 문자가 와요. 근데 그거 이렇게 보면은 감사하죠. <laughs> 그래도 응원해 주시니까. 예.
누군가가 이걸 기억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연락이 오네요.
네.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한번 더 위험하지만 더 민감하고 위험하지만 앞으로의 윤석열 검찰총장을 여쭤봤고요.
네. 네. 네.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린다면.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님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러니까 욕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막 문자로 이렇고 저렇고, 일개 무당이, 응? 누구를 지금 판단을 하냐 막 그런 소리도 문자도 오시고, 또 반면 응원에 문자도 많이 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 개인적인 그 사람 사주를 갖다가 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고 저렇고 욕하셔도 좋고 칭찬을 해주셔도 감사하고요. 근데 너무 막 가는 욕은 <laughs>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응? 너 죽고 싶냐 막 하다못해 그런 문자까지 오세요.
그러니까 너무 밉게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누가 됐든 우리나라가 편하게 잘 살고, 응? 정권이 좀 안전적으로 돌아가면 좋잖아요, 여러분. 다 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막 바쁘게들 움직이시는 분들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천해암 미워하지 마세요. <laughs>